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바둑을 100% 책임지는 백홍석 9단입니다. 오늘은 중국 갑조리그 김지석 선수와 리쉬안하오 선수의 대국에서 나왔던 실전사활을 준비했습니다. 사활귀신 김지석 선수가 대마를 잡으러 갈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아쉽게 그것을 찾지 못하면서 패배를 했습니다. 과연 못 본 수는 무엇이었는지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실전을 먼저 보시면 그냥 무난하게 뒀습니다. 지금처럼 무난하게 두게 되니까 이것을 하나 교환하고요. 내려서니까 너무나 많은 집이 나면서 살았거든요. 이렇게 거의 10집 가까이 내면서 사니까 아쉽게 두 집만 패배를 했습니다. 여기서는 조금 더 많은 이득을 볼 수 있는 장면이었는데요. 실전을 가서 보면 이 장면에서 정말 좋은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서는요, 일단 이곳을 하나 두고요. 막아뒀을 때 무난하게 두는 것은 살 수가 있죠. 네, 굉장히 유명한 모양입니다. 네, 빅이 나면서 살 수가 있는데 이 장면에서 이 밑으로 젖히는 수가 있었어요. 이것을 젖히게 되면 막을 수밖에 없는데 단수를 치고 이 호구 자리에 하나 집을 없앱니다. 그 다음에 젖혀 있게 되면 굉장히 쉽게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 장면에서 백은 바로 막을 수가 없고요. 최대한 궁도를 늘리면서 이곳을 늘어가야 되는데요. 김지석 선수는 여기까지는 예상을 했어요. 하지만 여기서 좋은 수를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무난하게 이렇게 잡으러 가는 순간 역시 살게 되죠. 이 분리된 두 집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교환을 하고 나서 그냥 막는 것도 궁도가 넓기 때문에 잡히지가 않는 모양이죠. 하지만 이 장면에서 묘수가 있었는데요. 가만히 하나 밀어두고요. 여기서 이곳을 치중 가는 수가 굉장히 묘수였습니다. 이곳을 두게 되면 반대로 막는 것은 이쪽으로는 집이 납니다. 이곳에는 집이 나는데 젖혀갔을 때 연결이 돼버리죠. 네, 단수를 칠 수가 없기 때문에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뒀을 때 백은 넘겨줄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처럼 받아야 되는데 가만히 끊어가요. 지금처럼 끊어가면 늘리더라도 단수를 치고 막게 되면 굉장히 깔끔하게 잡았고요. 이곳을 이어도 막으면 이것도 두 집이 안 납니다. 그리고 밑으로 가는 것도 하나 집을 없앤 다음에 다시 막게 되면 역시 안 되게 되죠. 그래서 결국 이 자리를 오게 되면 흑은 지금처럼 치중 갔을 때 백의 최선은 패밖에 없었어요. 이곳을 잇고 넘어갈 때 지금처럼 패를 하는 방법밖에 없는데 바둑을 보시면 지금 대마가 잡혀있는 상황에서 자체 패감이 흑이 워낙 많았기 때문에 이렇게 패가 난다면 승부는 그대로 결정이 났고요. 흑이 승리를 거둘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이수를 찾지 못하면서 백이 우변 쪽에서 많은 집이 나면서 승리가 결정이 났고요. 굉장히 아쉬운 패배가 됐습니다. 사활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요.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